안녕하세요, 석포입니다. 오늘도 버섯 산행을 가네요. 법사님 하나 봤네요?
어?
하나 봤어요?
생게 아니고 무엇이 다 파헤쳐가 끊어놨다.
예. 아,
짐승이 이랬나?
글쎄요. 다 파헤쳐 놨어요?
어? 사람이 그런 게 아니고
예.
짐승이 그래 다 파헤쳐가 다
청설모도 그, 이 송이를 따서 먹어요. 머리부터 먹더라고요, 걔들은.
이 뭐가 그랬는지 묵다 말아.
예, 그 청설모예요.
짐승이
예. 청설모가 송이를 잘 먹어요.
그냥 되자.
예, 상관없어요. 먹는 거하고는요. 아, 이 청설모가 그랬네요. 아, 다 뜯어먹었구나, 청설모가. 이야, 이 법사님이 보신 건데 다 청설모가 이래요. 먹는 데는 상관이 없습니다. 여기도 뜯어놨네. 이야, 예. 이게 지금 청설모들이 맛을 보고 이래요. 예, 다 이렇게 성, 청설모들이 다, 아유, 지 뜯어놨네. 송이 자리. 청설모가 엄청나게 이 갓부터 먹더라고요. 예, 그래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대를 먹어요. 아이고, 청설모가 먹다 남은 거예요. 아이고, 참. 청설모가 송이 따는 실력이 사람보다 열 배는 더 나아요. 아, 이렇게 먹고, 아, 뿌리만 남겨놓은 것도 있고 중간에 먹다가 마른 것도 있어요. 이런 것들은 참 송이가 멋지잖아요. 근데 반은 다 먹었네요. 아이고, 에이, 그래도 감사하네요. 개능에 말렸다가 차로.
그래 속기는 문제.
예, 이건 법사님이 보셨는데요. 무늬 노루털 버섯이에요. 이명으로는 개능이라고 합니다. 약용버섯이고요. 말렸다가 차로 드셔도 좋네요. 이 무늬 노루털 버섯은 고기 먹고 체했을 때 물을 끓여서 드시면 아주 효과가 좋은 버섯이에요. 차로도 많이 즐기는 버섯입니다. 노루털 버섯 속에 무늬 노루털 버섯, 이명은 개능이네요. 이 법사님 멋진 송이 하나 땄네요. 아이고, 이거 참 멋지네요. 아이고, 신이 내린 선물이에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채 고수라. 아예 땅에 움직임도 없는데 어떻게 그걸 보고 아시네요. 솔잎이 올라와 있지도 않는데 대단하셔요. 어, 법사님 다양하게 따셨네요. 어, 흰 굴뚝버섯이에요. 이명으로는 굽더덕이라고 하네요. 살짝 데쳐서 무치면은 맛있는 버섯이에요. 굽더덕 이거 회무침하면 맛있더라고요. 아휴, 뽕나무 버섯이 활짝 폈네요. 어, 나온 지가 좀 됐어요. 어, 활짝 폈어요. 아휴, 이제 막 사그라지려고 하네요. 아, 나온 지가 조금 됐네요. 뽕나무 버섯이에요. 이명으로는 가다발버섯, 쿨쿠버섯, 헐크버섯, 지역마다 다르게 부르고 있어요. 식감이 아주 좋은 맛있는 버섯입니다. 뽕나무 버섯이에요. 흰 굴뚝버섯이에요. 아, 굴뚝버섯이 크네요. 이명으로는 굽도덕이라고 하네요. 아이고, 요건 깨끗하고요. 여기는 썩어가네요. 늦었네요. 여긴 다 썩었어요. 요 하나만 괜찮네요. 쓴맛이 받치는 버섯이에요. 하지만 살짝 데쳤다가 아, 초무침을 하면은 먹을만한 버섯이에요. 맛있는 버섯입니다. 멋진 뽕나무 버섯이에요. 나온 지 조금 됐네요. 아, 저기도 뽕나무 버섯이에요. 아, 바로 지금 나온 지가 며칠 돼가지고 좀 됐어요. 어, 최대한대로 필 대로 폈네요. 뽕나무 버섯이.
뽕나무 버섯, 맛있는 버섯이에요. 이명으로는 가다발버섯, 쿨쿠버섯, 헐크버섯이라고 각 지역마다 다르게 부르고 있네요. 오, 뽕나무 버섯입니다. 여기도 뽕나무 버섯이에요. 아, 좀 나온 지 며칠 됐어요. 시들어 가려고 해요. 전혀 능이는 보이지가 않네요. 좀 더 올라가 보겠습니다. 흰 굴뚝버섯이에요. 어우, 굴뚝버섯이 엄청나네요. 어이구, 어이구, 굴뚝버섯입니다. 아이, 그래도 깔끔해요. 이야, 이명으로는 굽도덕이에요. 살짝 데쳐서 초무침을 하면은 맛있어요. 아이고, 굽도덕이가 엄청나네요. 어이구, 손바닥만 해요. 흰 굴뚝버섯, 이명으로는 굽도덕이에요. 이 버섯이 나오면은 송이가 끝물이라고 옛 어르신들은 말씀을 하셨어요. 여기도 굽도덕이에요. 여기도 굽도덕이가, 아, 요거는 굽도덕이가 좋네요. 흰 굴뚝버섯, 이명으로는 굽도덕이 버섯이에요. 쓴맛이 심해요. 쓴맛을 싫어하시는 분들은 살짝 우렸다가 아, 무침을 하셔도 됩니다. 맛있는 버섯입니다. 굽도덕이가 아, 실하네요. 멋진 굽도덕이에요. 식용입니다. 아, 다 썩었네요. 저기도 썩었고, 아, 여기도 지금 까치버섯들이, 아유, 늦었어요. 이 지역은 까치버섯들을 잘 안 따기 때문에, 아, 그래도 요거는 좀 먹을만 한데 늦었네요. 까치버섯은. 아, 요거는 손질해서 먹을만 해요. 까치버섯이에요. 이명으로는 먹버섯 또는 곰버섯이라고 합니다. 까치버섯들이 다 늦었네요. 이렇게 다 주저앉았어요. 저 위에까지 해서 까치버섯들이 쭉 있는데 주저앉았네요. 요거는 손질해서 좀, 아, 이것도 다 썩었어요. 안 되겠네, 이것도. 다 썩었어요, 까치버섯들이. 이건 좀, 아이고, 까치버섯이에요. 아, 요건 까치버섯이 좀 말라가지고 요건 손질해서 먹을 수가 있겠어요. 아이, 까치버섯이에요. 아, 요건 좀 싱싱하네요. 까치버섯입니다. 이명으로는 곰버섯 또는 먹버섯이라고 하네요. 아, 상태가 좋네요. 까치버섯이에요. 아, 깨끗해요. 까치버섯. 이명으로는 곰버섯, 먹버섯이라고 하네요. 활짝 폈네요. 요거, 요건 마르고 있어요. 까치버섯이 마르고 있네요. 이 까치버섯도 마르고 있어요. 아, 그래도 음, 먹을 수는 있네요. 법사님이 보신 거예요. 법사님이 송이는 참, 아, 대가예요. 보는 데는. 아, 멋진 송이네요. 막 가시 살짝 떨어지네요. 멋진 송이에요. 아, 가시 살짝 떨어지려고 하네요. 멋지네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멋지네요, 능이. 아, 감사합니다. 여기도 능이에요. 아, 능이가 어떻게 이렇게 얇게 올라왔죠? 아, 썩네요. 능이가 얇게 올라와갖고 썩고 있어요.
멋진 능이네요. 멋집니다. 한번 채취를 해보겠습니다. 아, 대공 좋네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감사하네요, 능이. 아, 아, 능이 정말 멋집니다. 아휴, 감사하네요. 능이를 사람이 밟았는지 동물이 밟았는지 밟혔어요, 능이가. 아, 아깝네요. 이렇게 능이가 밟혔네요. 아, 참. 아, 능이는 깔끔한데 밟혔어요. 동물인지. 아, 그냥 다 따네. 아이, 밟았네. 아유, 참 밟히고 그렇네요. 아유, 그래도 감사하네요. 아, 능이가 멋지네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우우. 아, 아, 노르틀이 나왔어요. 향은 멋지네요. 아유, 감사합니다. 멋진 능이. 아유, 감사하네요. 아, 능이에요. 아, 멋지네요. 아, 멋진 능입니다.
하, 멋지네요. 노루털이 이제 잿빛으로 약간 변해가고 있어요. 야, 향이 멋지네요. 아, 좋습니다. 아, 손바닥만 하나씩 하니. 아, 올해 참 최고 좋은 능이 보는 것 같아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멋지네요. 한시인데도 날이 흐려가지고 오늘 비가 잡혔어요. 열두 시부터 잡혔는데 아직 비는 안 내리고 있네요. 내일까지 계속 비는 잡혔지만 너무 어두워서 이 버섯들이 잘 보이지가 않네요. 아, 대박이네요. 능이가 대박입니다. 머리통보다도 더 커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머리통보다 더 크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어휴, 아유, 멋진 능이들이에요. 아유, 더 큽니다. 이야, 멋진 능이에요. 아유, 감사하네요. 한번 채취를 하겠습니다. 노루털이 이제 완연히 색을 갖추고 있네요. 아, 향이 멋져요. 멋진 능이 멋지네요. 하, 멋집니다.
민자주 방망이버섯, 가지버섯이에요. 아, 커도 이제 올라와서 색이 이쁘네요. 맛있는 버섯입니다. 쭉 올라오네요. 아, 비가 잡혀서 일찍 하산을 했네요. 우리 님들께서도 늘 건강 유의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